저도 긴장. 자, 내쉬면서 왼쪽 견갑대를 앞쪽으로 밀어볼게요. 밀어볼게요. 안 올라가죠? 이게 또 선생님이 생각하는 선생님의 측만증의 원인 중에 하나예요. 뒤쪽으로 당기고 있으므로. 자, 오른쪽은 볼게요. 견갑대를 천정으로 밀어 올려 볼게요. 많지는 않지만 올라가죠. 다시 내쉬면서 견갑대 올리면 많지는 않지만 올라가죠. 자, 왼쪽도 해보실래요? 팔꿈치만 펴죠. 선생님은 다른 걸 느끼시나요?
미세하게 오른쪽이 좀 잘 된다.
네, 오른쪽이 잘 된다. 그러니까 왼쪽은, 그러니까 뭐가 더 일을 많이 해요? 팔꿈치를 펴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선생님이 이걸. 자, 무릎을 살짝 더 구부렸다가 여기서 뒤꿈치를 천정으로 살짝 됐어요. 거기 가세요. 평소에 이러고 계셨으면 아마 고관절이 아파가지고 욕 나왔을 텐데 오늘은 꽤 오래 계시죠?
네. 그런가요? 아까 진짜 아팠거든요. 참고 있었는데 지금 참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있어요.
저 그러면 옆에 좀 갔다 올 테니까 좀 이러고 좀 계세요.
왜 이렇게 있어야 되죠?
아, 왜 이렇게 있어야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거예요. 장요근을 제대로라 함은 척추와 골반과 대퇴골을 연결하는 근육이기 때문에 그 근육이 작용하도록 해주는 것이에요. 이것은 대퇴사두근이 과도하게 작용하고 고관절 천층의 고관절 굴곡근이 과도하게 작용해서 복직근, 복사근들을 과도하게 사용해서 오히려 척추의 움직임을 제한하고 그래서 어깨 주변의 긴장과 목의 긴장을 야기시키는 것을 방지하고 몸 전체들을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대로 이상적인 정렬 상태로 맞춰주니까 그 다음에 근육들, 제가 복사근을 얘기했나요? 복직근을 얘기했나요? 복횡근을 얘기했나요? 골반저근을 얘기했나요? 하지만 이 근육들이 장요근의 사용 위에 덧대어져서 서로 균형을 유지하며 조화를 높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사용하라고 말하든 안 하든. 그래서 어깨도 편해지고 이제 뭐 몇 가지 동작이 더 들어가겠지만 다리는 아까 계속 힘주고 있더니만 지금은 그냥 땅 떠 있고 오히려 아까는 대칭이 맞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은 대칭도 좀 맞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 사례를 보시겠습니다.